의정부시가 청년 중심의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청년 정책팀을 확대하고 관련 부서도 신설했는데요.
네, 의정부시 최현미 청년정책팀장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최현미 팀장입니다.
예, 의정부시가 청년들에게 각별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의정부시의 청년 인구는 약 9만 7천 명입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의 21%를 차지하고 있고요. 청년이 바꾸는 도시는 민선 8기 시정 목표 중 하나로 청년이 체감할 수 있는 새로운 청년 정책 수립을 위해 의정부시 청년과 관련한 빅데이터를 분석했고요. 이를 바탕으로 청년도시 붐업 프로젝트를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어떤 정책이든 청년들이 피부로 실생활에서 체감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 구체적으로 세워져 있는 계획 내용 궁금합니다.
의정부시 청년을 대표하는 청년협의체를 더욱 강화할 계획이고요. 지난해 말에는 전국 지자체 최초로 청년 공직자를 대표하는 50명의 청춘 이끄미를 새롭게 구성해서 청년의 눈으로 바라보는 실질적인 청년 정책을 발굴하고 활기찬 조직 문화 개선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다음은 청년의 복지 문화 확대를 위해서 청년이 공감하는 청년센터 만들기에 주력하고 있고요. 청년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복합문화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 청년 마음 건강 지원과 청년 1인 가구 응원 박스 지원도 새롭게 실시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청년 일자리 지원을 위해 관내 대학과 협력해서 청년 일자리 플랫폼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청년 창업 지원센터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 청년을 위한 주택 공급 확대 등 청년 주거 정책도 중장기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청년들 삶의 변화에 마중물이 되겠다는 각오가 느껴지는데요. 어떤 목표들 세우고 계십니까?
예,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로 올해는 청년 도시를 위한 붐을 조성하고요. 내년에는 청년 도시로의 도약, 2025년에는 청년 도시로 정착하는 단계로 큰 그림을 그리고 하나씩 시도해 나간다면 청년이 바꾸는 도시 의정부가 완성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정부시 최현미 청년정책팀장이었습니다.